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삼영엠텍, 아, 우리가 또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주가가 아무래도 많이 올라와 있다 보니까 이제는 매도를 해야 되나 라는 고민에 아, 또다시 많이 하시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일단은 이파동이기 때문에 한번 눌릴 가능성은 있습니다. 제가 예측했을 때는 여러분들 십 퍼센트 이상 올라와야 돼. 만약에 간다고 하면은 십 퍼센트 이상 올라오지 않는다고 하면은 두 명이 눌림목이 형성될 아, 가능성이 어, 너무나도 크다. 제가 휴림 로봇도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밑에서부터 잡아왔는데 휴림 로봇도 계속 십 퍼센트 이상 안 뜨면은 눌림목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래서 만약에 매수 못하신 분들은 아, 눌림목 구간에서 아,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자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고, 지금 삼영엠텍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지금 아직 투자 주의까지는 걸리진 않았지만 이 내일장에 또다시 투자 주의가 걸릴 가능성이 조금 아, 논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도요, 이 삼영엠텍에 대해서 제가 상세한 아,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다시 한번 아, 잡아드릴 거니까, 우리가 대주주가 어떤 생각을 가져가고 있고 이 미공개 일정, 아직 공개되지 않는 이 일정들까지 확인하고 간다 했을 때요, 다시 한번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 과거의 흐름부터 보면은 삼영엠텍이 결국엔 이게 다 매집이었죠, 여러분들. 그러면서 대시세로 넘어가는데, 자, 이때 주의를 해야 돼. 왜냐면 많은 분들이 아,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서 매도를 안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가 솔트룩스도 그렇고요, 이런 걸 좀 보여드리면서 예시를 좀 드려드리는데, 솔트룩스도 과거에 여러분들 영광의 아, 대시세 자리가 완성이 됐었죠. 지금 삼영엠텍이랑 거의 유사하죠. 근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쫙 하락했단 말이야. 그리고 다시 한번 지금 올라가는 분위기 속에서 신고가를 만들어냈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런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물려버리시잖아요. 그러면 이 하락 추세를요, 굉장히 오랫동안 또 기다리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항상 하시면서 진행을 좀 부탁드리겠고, 일단은 제가 분봉상에서 잠깐 교차 분석을 좀 해드리자고 하면은 삼영엠텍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일단 단기적인 파동으로 봐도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 아, 왜냐면 지금 주가를 일부러 하락을 시키면서 개인들의 매물, 매물들을 아, 전체적으로 받아줬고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올리면서 받아먹고 올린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우리 텔레방에 계신 분들한테는 제가 손절 라인 아, 좀 같이 좀 잡아드렸는데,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여러분들 만 칠천 원 라인 이탈하면 바로 손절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만 육천 원 부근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커요. 제가 미리 예측을 해드리는 거예요. 아, 저기를 이탈하게 되면은 주가가 아, 추가 하락 이후에 다시 돌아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반드시 아, 손절 라인 정확하게 잡으시면서 아, 대응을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일단 삼영엠텍 같은 경우에 올라가는 이유가 결국에 조선 및 이 플랜트, 이 원전에 대한 부품 공급에 대한 확대입니다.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한 상태 속에 있기 때문에 많은 외인들과 기관들 그리고 연기금까지도 관심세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대주주가 어떤 생각을 갖고 움직일까라는 생각을 봤을 때는 결국에는 이 조선업과 원자력이요, 이번 연도도 그렇고요, 내년 초까지 핵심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전에 이 이에스지 경영 실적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하고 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나 이 리스크 관리 부분에서 우리가 필수적으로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요런 내용들은요, 어, 여러분들 위해서요, 또다시 이 레포트 파일 안에 전체적으로 담아놨어요. 그래서 대주주의 생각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삼영엠텍에 있을 미공개 일정들까지 전체적으로 담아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삼영이라고만 두 글자 남기셔가지고 꼭 레포트 파일 아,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만 보내드려요. 어, 왜냐면 제가 유튜브에서 이 내용을 공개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또다시 개인들의 아, 추가 매수세가 발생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삼영이라고 아, 꼭 남기셔서 아, 꼭 레포트 파일 아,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 자, 추가적인 것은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텔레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항상 또 즐겁게 아, 매매를 이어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전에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혼자서 대응하시기보다는요, 반드시 이제는 우리가 함께 대응을 이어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 개인 번호니까요, 아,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아, 문자로요 간단하게 입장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함께 좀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아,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아, 가능한 아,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여덟 시 사십 분에요. 아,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어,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아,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어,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아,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오십 퍼센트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아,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 좀 했어요. 삼천사백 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아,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아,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아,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이십팔 퍼센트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만 사천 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아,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피피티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아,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여러분 잘 봐요. 우리가 항상 주식 매매를 할 때 손실 나는 이유가 뭘까요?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래. 기준이. 봐봐요. 제가 여러분들이랑 텔레방에서도 제가 누차 안내를 드렸었지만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얼마에 모아갔습니까? 저희가 이만 원에 모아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정보가 제가 더 많아서 에스엠알이나 뭐 이런 이슈들 미리 알고 있어서. 물론 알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챗 지피티에서만 잘 검색하더라도 이런 엑기스 정보들 여러분 다 뽑아보실 수 있는 세상이 바뀌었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이 심리 싸움에서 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주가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조금만 먹고 팔게 된단 말이야. 왜요? 세력의 목표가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그런 기법서를 여러분들 요 안에 다 작성해 놨어요. 특히나 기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을 많이 적어 놨고, 여러분들이 세력들이랑 이 싸움 하시는 데 있어서도 어, 절대로 흔들리, 흔들리지 마시고 이 기준서 안에서 매매를 이어가시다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권으로 아, 돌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공부해 왔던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계좌를 봐봐요. 만약에 내 계좌가 좀 절망적이다 하면은 여러분들 다른 기법서를 보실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저는 뭐 책에서 나오는 내용보다는 여러분들 이 제가 십오 년 동안 아 이제 아 주식을 하면서 쌓아올린 이 경험치 있죠. 그런 걸 모두 다 글로 적어 놨으니까 이거 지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누구나 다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 저 믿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기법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시고 아, 문자 날리시면은 제가 바로 이 피디에프 파일 바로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제가 이 기법서만 딸랑 드리는 게 아니라요. 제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항상 강의를 드린다고 했잖아요. 우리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세 시에 또 어떤 강의 있습니까? 지지와 저항 강의 했어요. 이게 여러분들 기초가 진짜 중요한 거야. 많은 분들이 이 기초가 다져져 있지 않기 때문에 세력들과의 심리 싸움에서 어긋나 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 꼭 아, 다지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텔레방 안에서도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우리 몇 시 라이브 진행하냐면요, 여덟 시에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덟 시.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제 라이브 방송 한번 오셔서 제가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 한 번이라도 좀 보고 가셨으면 아, 좋겠어요. 자, 추가적으로 텔레방에서 같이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러분들 라이브라고만 아, 간단하게 세 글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텔레방 링크까지도 같이 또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시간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 뭐 화살표나 기법서 다 설치받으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이제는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 끝까지 아, 제가 책임져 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어요. 자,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문자 했다고 믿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